자, 현재 십 그램 사용하고 있습니다. 팔 분의 삼 온스 십 그램. 오늘은 이제 이래 갈 때는 좀 더 한참 더 놔놔야 가져갑니다. 오늘 씨알은 전반적으로 다 좋습니다. 오, 자, 막판 엔딩. 자, 짤 때는 좀 기다리고, 자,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. 자, 들 때는 대가리 들었을 때 빨리 들어줘야 돼. 오, 사이즈 좋습니다. 어허, 순간적으로 대가리 들었을 때 탁 쳐야지. 그거 내가 잡아야 되겠다. 오늘은 좀 여유있게 하셔야 됩니다. 무거운 걸로 뽕 깔아앉히면 안 되고, 조금 가벼운 걸로 스테이 해놓고 줄을 약간씩 풀어주면서 깔아앉혀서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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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 또 스테이 합니다. 지금 스테이 하고 있어도 조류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몸이 살살살살 놀고 있습니다. 이게 천천히 깔아앉는 거죠. 빨리 안 깔아앉고. 조류가 이렇게 올 때 이렇게 던지면 굉장히 앞으로 빨리 깔아앉습니다. 줄 잘리는 일도 많고, 지금 앞으로 쭉 이렇게 뻗어주니까 잡고 있으면 지가 빨리 안 깔아앉습니다. 자, 짧게, 오케이. 자, 딱 요 패턴에 지금 바로바로 뭅니다. 와, 오늘 씨알 전반적으로 선장님 아주 대구리 포인트로 왔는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이번 판 스물 번 들어갑니다. 자, 스풀 열어, 베일 열어놓은 상태에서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어, 열아홉 줄이 잠깐 섰습니다. 자, 짧게. 자, 오늘 세게 안 치겠습니다. 음, 조류가 좀 있을 때는 너무 세게 칠 필요 없습니다. 아, 오늘 사이즈는 아, 전부 다 좋습니다. 낚시 재밌습니다. 아.
자, 조류가 셀 때 공략하는 패턴이 딱 올릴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보통 때보다 저 액션이 상당히 느립니다. 어찌 보면 굉장히 쉬운 액션이고요. 자, 던지고, 자, 열다섯 번 정도 살리겠습니다. 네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자, 열다섯 번. 자, 드래그는 약간만 주겠습니다. 자, 세게 칠 필요 없이 살랑살랑 칩니다. 우리 초보 때 비우듯이 살랑살랑, 살랑살랑. 빨리 칠 필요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짧게 한 세 번 치고 또 살랑살랑 슬랙을 하고 살랑살랑 칩니다. 오케이. 자, 오늘 이 액션입니다. 자, 이제 액션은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, 우, very good입니다. 아, 지금 안 닫았습니다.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자, 열다섯 번. 자, 살랑살랑 칩니다. 살랑살랑. 살랑살랑. 오케이. 아, 빠졌나? 오케이. 안 빠졌습니다, 이번에. 이게 앞으로 째고 있었어요. 오. 오늘 기본 사이즈만 거의 삼지급입니다. 자, 모터맨 몸에, 자, 제이에이치 육십칠. 자, 열다섯 번 또 들어갑니다. 음, 자, 베일 안 닫았습니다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자, 슬랙, 아, 여유라인 감아드리고요. 자, 살살 천천히 칩니다. 천천히. 딱 걸릴 때까지만. 자, 슬랙 감고 다시.
자, 또, 아, 배가 살살 갑니다. 또. 아, 어? 오케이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또 새로운 패턴을 제가 하나 가르쳐 드렸습니다.
잘 잡네.
딱 카메라 켜면 이렇게 잡아야지. 아까 카메라 켜면 못 잡더라, 이거. <laughs> 그럼 뭐, 그게 선수지. 허블렁 허블렁. 자, 조류가 셀 때 이런 액션을 한번 줘보십시오. 이렇게 하면 조금만 움직이고 밑으로 자꾸 깔아앉습니다. 자꾸 깔아앉히는 그런 액션을 준다 보시면 돼요. 약간만 툭 걸릴 때 기다리면 깔아앉고, 또 툭 걸릴 때 깔아앉고, 툭 걸리면 조금 들렸다가 또 깔아앉고, 툭 조금 걸렸다가 깔아앉고, 그런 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치면 많이 좀 들리고 깔아앉겠죠. 자, 스테이. 제일 중요한 거 스테이입니다. 자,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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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한번 갑니다. 또 폴링. 열세, 열네, 열다섯 번. 자, 허블렁 허블렁. 오케이. 이야. 오. 와. 우샤. 앞에 물고 왔습니다. 때려주는 것 자체도 사라져 버렸습니다. 갈치가 갔나? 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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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. 그렇지. 축. 오케이. 아, 이번에는 좀 셀렉션에서 한번 물었습니다.
아이씨. 자, 여태까지 영상에 그래 했듯이 갈치가 빠른 액션에 반응 보이는 게 많았습니다. 근데
이거 좀 다 챙겨주세요.
어떤 날은 아, 비가 계속 오겠다.
안에 들어가서 갈아입고 온다.
아, 자, 비가 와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접겠습니다. 저 마이크 때문에 또 방수 기능이 안 될지도 모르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고기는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